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 수경입니다.
현지입니다.
은옥입니다.
효승입니다.
희재입니다.
오늘은 앙데팡당 공모전에서 수상하신 여러분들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수업 시간이라 얘기를 이렇게 조그맣게 하고 있는데 최대한 잘 들리도록 마이크를 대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요번에 그 앙데팡당 상 받으셨잖아요.
네.
어떤 상을 일단 어떤 상 받으셨는지?
저는 입선했습니다.
네, 입선하셨습니다. 우리 유희재님께서 입선하셨고 요런 작품을 하셨습니다. 제목이 뭐죠?
단알탄.
탄알탄.
단알탄.
아, 작품, 한국화 작품을 요번에 출품을 하셔가지고 입선을 하셨고, 조효승님은 또 입선하셨죠?
네, 입선.
네, 입선. 어떤 작품인가요? 어때요?
새벽이라는 작품입니다.
네, 새벽. 네, 새벽. 그 작품도 해주셨고, 또 은옥 선생님께서는 어떤 상을?
SRT 기업상?
네, 네.
네. 그래서 제목은 저는 유, 말미암을 유였습니다.
아, 네. 이렇게 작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지님.
저도 특선 이번에 수상했고, 필발이라는 작품.
네. 필발. 네. 작품이 되게 다들 너무 지금 이분들 이외에도 또 세 분 더 있으시죠? 김수현님의 또 색이라는 작품, 또 이윤아님도 작가지원상 하시면서 또 작품 또 하셨고, 또 정진영님.
네.
그리고 요번에 7기들이 좀 활약을 하신 것 같아요. 여기 7기분 세 분들 계시는데 활약을 하셨네요.
네.
기분은 어떠신지 좀 궁금하거든요. 처음으로 수상하신 이제 막내 <laughs> 이분이 제일 지금 처음으로 요번에 작품 하셔가지고 공모전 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좀 얼떨떨했습니다.
네.
저는 8기이고
네.
이제 학원에서 소개해 주셔가지고 이 공모전에 대한 것 했는데 좀 기대를 안 했죠.
네.
처음이니까.
네.
기쁘기도 하고 좀 얼떨떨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뭐 식구들이 좀 좋아하시진 않으셨나요?
제가 집에 있을 때는 화실을 좀 까먹고 좀 집중하는 편이고 화실에 오면 집을 까먹어가지고 한동안 까먹고 얘기를 안 해가지고 뒤에 얘기해서 막 화냈어요.
네. 네. 아,
왜 그런 걸 빨리 얘기 안 했냐고. <laughs> 20일 정도 있다가 얘기했어요.
20일이요?
네. 그리고 얼떨떨하다는 의미가 이게 막 현재 진행하는 작업에 고민이 더 크다 보니까 이 수상에 대한 걸 사실은 까먹었던 것 같아요.
네. 작품을 지금 이제 8기 진행 중이신데, 작가반 8기 진행 중이신데, 작품 이렇게 계속 하시면서 굉장히 고민하시잖아요.
네.
근데 또 중간에 이렇게 상도 타시고 하시면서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셨을 것 같아요.
격려되는 느낌? 응원, 네, 그게 좀 컸고, 어쨌든 현재 진행형이다 보니까, 저는 제가 표현하고 싶은 것하고 실제 표현되는 거하고 아직 거리가 있어가지고 그 고민이 좀 이제 행복한 고민이죠.
네, 격려. 네네.
불행한 고민은 아니고 답답함.
네, 네.
그게 좀 저를한테 제일 커서 상 받은 소감에 젖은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바쁘고.
네, 마음에 그게 답답함이 좀 큰데 아직 실마리가 잘 안 잡히는 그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천천히 아마 시간이 지나면서 아, 그때 받았던 게 참 좋다 하고 이렇게 상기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상 받은 사실.
네. 효숙님은 두 번째로 수상하셨나요? 요번에?
아, 네.
네. 어떠세요?
그거 이제 그 작품은 일단 좀 먹을 다른 용도로 한번 사용해 다른 그러니까 원래 먹은 이제 한지나 종이에 쓰는 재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캔버스에 한번 써보자 해서 그거를 이제 실험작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제가 진행하면서 막 시간 내서 한 게 아니라 출근 전에 먹 구워놓고 퇴근해서 와서 농도 이렇게 실험하고 하는 작품인데 이게 점점 가면 갈수록 제가 아침에 출근하는 그 풍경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스며드는 듯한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 실생활에서. 그래서 그게 어느 순간 이제 새벽 같은 그런 느낌과 이제 처음에는 잘 갈피를 못 잡았어요.
네.
제목 잡는데.
네네네.
근데 이게 희재님이랑 이제 다른 작가분이랑 이제 선생님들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특히 희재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생명의 탄생이나 뭐 이런 걸 생각을 했잖아요. 왜냐하면 시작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작품을 통해서 뭔가 도전하고자 하는 그 과정을 생각을 해서 생명의 탄생이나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했는데 희재님이 힌트를 주신 게 그 전 단계인 것 같다고.
본인이? 아, 그 작품이? 네네. 네.
깨지기 전에 그 아침이 밝아오는 그 전에 새벽 같은 그런 느낌이 저는 그렇게 받아들여가지고 그 제목으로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새벽, 그래서 제목이 새벽이에요.
예, 예, 예.
또 비하인드 스토리 들으니까 저는 이제 그 작품이 화실에서 하신 작품은 아니었기 때문에 좀 처음 봤거든요, 저는.
예.
그 작품을.
음, 음,
좀 새로웠어요. 근데 또 그렇게 이 얘기를 들으니까 이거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저는.
음.
그래서 얘기를 들으니까 좋네요, 되게.
이게 그 작가반 저 졸업 작품 할 때 그 먹을 엄청 때려 부은 그 작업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에서 뭔가 좀 더, 그때는 그냥 먹을 때려 붓는다 이 생각으로 했는데 이거는 그나마 좀 제 삶에서 좀 얻은 것들을 좀 더 발전되는 그런 개념의 작품인 것 같아요.
저는 그 전공한 사람이 아니라서 사실은 작품을 그동안 내면서 그러니까 이력을 좀 쌓는다는 느낌을 그 상에 수상하는 횟수를 좀 늘리자는 차원이 좀 많았어서 사실은 한 곳에서 주최하는 걸 계속 집중적으로 냈다가 처음으로 이제 조금 이제 그게 좀 답답한 게 어느 순간 느껴지더라고요.
예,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다른 공모전에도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던 차에 이제 앙데팡당에 내게 됐는데 이제 무엇보다 이제 저희 기수만이 아니라 선배 기수, 동기 또 후배 기수들까지 같이 타니까 일단 너무 좋기도 했고 그게 뜻깊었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은 그 작품이 사실은 전시회 때 작년에 저희가 전시할 때 걸어놨던 작품이고 그거를 이제 저희 남편 사무실에 이제 걸어놨다가 앙데팡당에 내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걸 다시 걷어가지고 냈던 <laughs> 작품인데 그러니까 그런 작품들이 이렇게 미리 제가 이제 공모전에 내지 않은 미리 준비된 작품이 있어서 무엇보다 부담 없이 냈다라는 면이 되게 좋았고 일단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작품을 했을 때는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작품을 할 때 그 과정에서 제가 이렇게 하는 행위?
예. 네, 네, 네. 네.
어떤 뭐로 인해서 약간 해소가 돼야지만 저는 그게 좋은 작품으로 저 같은 경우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던 작품이라서 이번에도 저도 이 작품을 내면서 이제 제가 들었던 생각은 이 제목이 말미암을 유잖아요.
네.
그러니까 말미암을 유라는 거는 어떤 원인이 있기 때문에 현재가 있는 거다. 그래서 제가 그 작품 했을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모든 일이 있었을 때 그런 것들이 당장은 힘들고 당장은 상처가 되고 당장은 그렇겠지만 그로 인해서 내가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딱 퍼포먼스처럼 제가 집에서 작업을 하면서 그걸 이제 발산이 되고 그게 이제 작품으로 연결됐던 작품이었습니다.
네. 네. 상을 많이 타셔서 기분이 좋거나 이러시지는 또 않으셨나 봐요.
저는 그게 지금 아까 희재님 말씀하신 거랑 좀 비슷한데 맨 처음에 받았을 때는 정말 작가반이 진행될 때라서 정말 경황이 없어서 그걸 잘 몰랐었던 거고 지금은 이제 여러 번 받다 보니까 거기에 그 공모전에 여러 번 받고 이런 것도 중요한데 조금 저한테 좀 생각이 달라진 부분은 공모전만을 공략하지 않고 저의 어떤 조금 더 발전된 어떤 그런 거를 계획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예.
이번에 작품도 되게 좋고, 네.
아, 이번에 대상. 저도 고민 좀 하다가, 그 공모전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작품 사이즈?
네. 네.
이런 거 때문에 여기저기 약간 공모전을 알아보긴 했어요. 이게 졸업 작품이잖아요. 7기 졸업 작품이니까 공모전을 어디를 낼까 이것저것 검색해 봤는데, 대부분 규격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네, 네. 그쵸. 네.
정해져 있어서 고민을 하다가 냈어요.
네. 근데 어떠셨어요?
네. 받았을 때
상 받으셨을 때.
상 받을 줄 알고 있었다.
아, 정말요? 왜요? 자신감 있었어요?
네. 그리고 저 <laughs> 공모전에서 상 솔직히 안 줘도 상관없는데 줄 줄은 알고 있었다.
그게 뭐예요?
아, 저는 사실 현지님 작품 하는 과정도 보고 작품도 봐서 그게 이제 사실은 그 사이즈 규격에
네. 네.
네.
오버가 되는 사이즈였어요.
네.
그래갖고 그거를 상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현지님 작품 이거는 여기 규격 사이즈에 되는데 이거 어떻게 냈지? 물어봤더니 그쪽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며요. 감점을 받을 생각을 하시고 내셔라.
내셔라 이제 처음에 내셔라 그렇게 했고, 네.
근데 저는 그 얘기 듣고 너무 아까운 거예요. 현지님 작품이.
네, 맞아요.
좀 더 큰 공모, 예, 그래서 그런 거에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역시 현지님은 상을 받을 줄 알고 있었구나.
스케일도 크고.
기꺼이.
상을 안 받아도 되는데 상을 받을 줄 알고 있었다?
<laughs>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만큼 후회가 없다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남들이 보면
네, 그쵸. 뭐 해석은
그럼
좀 잘난 척하는 걸로 보일 수 있을 아,
그렇게, 아니, 그게 진짜 아니고, 그게 진짜 아니고, 네, 그게 아니고, 7기 졸업 작품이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네네.
졸업 작품으로 했는데, 안 받을 리는 없다고 <laughs> 생각을 했고.
실기 졸업 작품인데 안 받을 리는 없다. 아, 근데 본인이 그렇게 힘들었으니까 사실 그거
네.
어, 맞아요.
작품 하면서 참 그 7개월 동안 그 작품 하나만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때 되게 많은 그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굉장히.
그렇죠.
네.
예, 정말.
어려움이 지금 다 지나가가지고.
지금은 괜찮으세요?
그 정도 깊이 있게 괴로운 거는 없지 않나. 네, 그 정도 깊이 있게.
음, 음,
근데 저는 작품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자신의 인생을 이제 녹여내는 그런 과정인 것 같은데 하나의 어떤 깨달음?
음, 음,
작품을 통해서 그런 걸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깨달은 바를 거기에 담아내던지.
맞아. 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그런 철학적인 면들이 되게 많이 잘 드러난 작품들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 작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상을 받고 하니까 그리고 다른 분들 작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죠. 서로 서로.
저는 일단 저희가 이렇게 그걸 도록을 봤잖아요.
네.
도록을 보면 이 공모전에 어떤 상품, 어떤 작품들이 수상을 했는지가 쫙 보이잖아요. 근데 <laughs> 역시 제 눈에는 제가 그 작품이 친숙하고 이 작품을 한 사람을 알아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유난히 더더욱 저희 그 냈던 저희 화실 수상자분들 작품이 남달리 유난히 더 많이 철학이 담겨 있다.
네.
개인의 철학들이 담겨 있어서 되게 좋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희재님의 그 작품을 보시면 그 주황색, 주홍빛에 딱 이게 먹을 이렇게 던진 듯한 그 느낌은 저는 희재님 그 작품을 봤을 때 되게 약간 약간 슬픔 같은 게 느껴져요. 약간 그동안 살아왔던 그 세월의 어떤 탁 이런 걸 뭔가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약간 저는 슬펐어요.
저는 그 7기 분들 종강할 때 우리 입학식이었잖아요.
네.
그때 현지님 작품 보면서 느낀 게 저도 무채색 흑백 이런 색 되게 좋아가지고 그때 되게 그 부분이 디테일하면서도 깊고 그렇다고 해서 구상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좀 심오한 그 색깔 그때 인상 깊어가지고 진짜 그 카탈로그 보면서 아, 이 작품 냈구나 이 생각을 했었고, 은옥님은 저는 이제 못 봤던 작품인데 작품을 보면서 아, 은옥님의 에너지를 그때 종강식 때 작품하고 다른 거여가지고 아, 이분의 에너지가 이렇게 표현됐구나 해서 제가 겉으로 보지 못한 면을 발견했다는 게 되게 반가웠어요.
네네.
그 부분이. 그다음 효성님은 그때 저도 하는 과정은 안 봤는데 얼핏 잠깐 보여주셨을 때 그림에서 입체감은 안 느꼈는데 깊다는 느낌은 느껴지면서 입체감이 약간 새벽엔 입체감이 빛이 없으니까 입체감이 안 느껴지고 좀 깊은 느낌은 있고, 근데 표현하시는 그에서는 그 전에 좀 고요하고 뭔가가 출발되기 전에 어떤 조용한데 깊고 뭔가 딱 그 안에 들어있는 숨겨진 입체감이 나타나기 이전의 어떤 평면 같은 느낌. 하여튼 뭔가 오묘해서 무심코 던졌는데 그게 작품에 낸 줄도 몰랐고 제목이 된 줄도 전혀 몰랐는데 뒤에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어, 어.
저도 스승님 작품 거기서 이제 도록에서 처음 봤는데 제목이랑 작품이 직관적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일반 사람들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회사 다니는 입장에서는 그 그림이 진짜 뭐랄까 마음에 와닿는다 그럴까?
예. 음, 음, 음. 아, 네네.
그 느낌이?
아,
아침이랑 저녁에 느끼는 그 느낌이?
네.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약간 끌리기는 해요.
음.
끌려요.
어.
어, 네.
네. 그 마음?
음, 음.
그때 딱 밖을 바라보는 마음?
새벽의 느낌?
네.
음,
근데 새벽하고 그 그림하고 너무 그 제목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잘 어울려서 직관적이라고.
그냥 새벽,
음,
그리고 희자님 작품도 저는 이제 다 한 다음에 봤잖아요. 다 한 다음에 그건 이제 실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되게 엄청 화려하다고 생각했어요.
음,
작품 자체가 화려해서 일단 딱 눈길을 잡는다는 생각을 했고 그 뒤에 이제 작업이 더해진 거를 또 나중에 봤을 때 아, 이거를 하려고 전에 느낌이 나온 거였구나.
어, 어, 음,
그래서 그 변화하는 과정을 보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어,
은옥 언니 작품은 저는 전시 때 봤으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전시 때 봤으니까. 그리고 제가 생각나는 거 하나는 그 작품 딱 처음에 했을 때 블랙섀도우 선생님께서 이거는 기업에서 좋아할,
네. 아, 그래요?
어, 맞아요.
네, 이건 기업에서 좋아할
아,
맞다, 그러셨었어요.
그림이야. 딱 그랬는데 저는 처음에는 앙데팡당 그게 뭐, 그게, 아, 이건 좀 얘기하면 좀 그런데 앙데팡당이 이렇게 공모 결과를 맨 마지막에 공지를 하거나 하질 않았잖아요.
와. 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상을 받은지 모르고 있다가 이렇게 7명 된지도 몰랐고 나중에 이렇게 쭈루룩 명단이 다 나왔을 때 언니가 그 상이 딱 된 거예요. 그래서 헉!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아, 진짜?
어,
네.
그래.
저는 이제 도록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실제로 작품을 봤잖아요, 현진님 거.
음,
그럴 때는 그때는 용 두 마리가 되게 강렬했었는데 도록을 봤는데 이 금색 용이 산처럼 보인다고 현진님한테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어, 음,
그래서 오히려 그 밑에 있는 용이 위로 올라 승천? 그러니까 산을 타서 이렇게 승천하려 하는 그런 욕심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온 거예요.
하려고?
어,
그러니까 같은 작품인데 서로 다른 느낌이 또 드는 거죠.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음,
그러면서 그 금빛으로 빛나는 그 산을 보면서 이게 화려한 금빛이잖아요.
음,
근데 화려하지 않은 그런 그냥 원래 있었던 산 같은 그런
어, 어,
어,
느낌이었어요. 저는 구름에 가려진 반짝반짝 빛나는 산처럼 그렇게 느껴져서 현진님께 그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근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도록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
네. 도록 한번 보니까 진짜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오히려 그 아래에 있는 용이 더 부각돼 보이더라고요. 은옥 선생님 작품은 제가 이제 정적 그 수업 들었을 때 그때 갔었어요. 수음 전시에.
전시할 때.
근데 작가반 작품을 봤을 때 저는 되게 공격적으로 봤거든요.
네.
되게 나를 공격하는 그런 작품, 되게 에너지가 넘치다 못해 <laughs> 이렇게 분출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자세히 안 봤어요, 솔직히.
음.
나를 너무 힘들었어요, 그 작품이.
진짜요?
예. 그래서 그 도록으로 다시 이제 마주 봤을 때 왠지 왜 편안하지? <laughs>
그 자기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또 작품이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나의 상태에 따라서 그 작품 보는 그 관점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특히 은옥 선생님 작품은 그 갭이 너무 컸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그게 교수님이 얘기하신 거에 제가 약간 드는 생각이 뭐냐면 그 작품에 제가 약간 질감이 있어요. 딱 보면 그 금색의 어떤 그 퍼포먼스 같은 게 일단 강하게 보이지만 그 밑에 쌓여있는 그 질감 같은 것들이 제가 나름대로 그 살아오는 세월 동안 스스로가 받았던 스스로던 감정, 상처나 아니면 어떤 그런 것들을 되게 묵혀놨던 것들을 거기다가 하고 그거를 약간 깨부수는 듯한 행위로서 제가 발사를 했기 때문에 저 효수님이 그 당시에 좀 힘든 그런 거였다면 그렇게 느껴지는 것도 맞을 거는 같아요.
굉장히 관찰자 입장에서 내 상황에 따라서 그 보는 게 너무 많이 달라진 걸 그거를 많이 느꼈고, 그리고 희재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선, 주황색으로 이제 선만 그렸을 때 되게 정적이고, 아, 이 선으로도 작품이 가능하구나. 왜냐면 저도 선으로 작업을 했긴 했었잖아요. 근데 다른 종류의 선을 보면서, 아, 주황색이 이렇게 정적일 수 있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또 그 과정을 보면서 이 주황색 선을 밖으로 나갔잖아요. 그게 좀 와닿았어요.
주황색 선 밖으로 나갔다는 게.
주황색이 이렇게 있으면 저는 이게 작품이 끝인 줄 알았는데 그 밖으로 그 먹이라던가 이런 색이 또 나가면서 그 액자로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근데 그 액자가 아니라 더 이제 확장된 개념으로 보인다는 거.
어, 네네. 그림이. 어,
아, 이렇게도 작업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정적이었는데 다시 이게 활발해지는 작업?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다시 좀 드는 생각은 그 희재님의 그 주황색은 제가 이제 작품을 봤을 때 그거는 원래 희재님 갖고 있는 희재님의 가지고 있던 그 에너지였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 주황색의 밝고 그 활발한 그 에너지를 나름대로 이제 어떤 그 엄마로서 아니면 아내로서 어떤 그 사회인으로서 사는 동안 그걸 억누르고 있다가 그거를 이제 그 먹이라는 어떤 그런 것들을 발사를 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자기 억눌러 왔던 자기 기운이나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런 색깔들을 억누르고 살아왔던 생활에 대한 어떤 그런 것을 딱 깨부수면서 본인이 조금 자유로워진 어떤 그런 느낌? 그래서 조금 세월이 느껴져서 약간 좀 슬프게 느꼈던 작품이었어요.
다들 어쨌든 이제 상도 타시고 또 작품도 계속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 열심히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그래서 되게 표정이 안 좋으세요, 아까부터. 왜 그러세요? 네.
아니요, 아니요.
고민이 많아서 그러세요?
조금, 네.
네.
지금 작품에 대한 고민하시나 봐요.
네, 오늘은 할 일이 있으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요새 좀 많이 이제 지금 종강 앞두시고 많이 힘들어 하시는 중이고, 이 세 분은 이제 끝나셔가지고 또 작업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다들 앞으로도 또 많은 활동 보여주시고 즐겁게 작업하시고 또 고민하시고 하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어요. 음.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너무 축하드리고, 다음에 또 인터뷰로 이렇게 수상하셔가지고 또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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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